폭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와 여러가지 메타를 플레이하는 킬폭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메타는 강제적으로 돈을 모아서 코어템을 빨리 뽑는 메타인데, 현재 피브이 서버에 도벽과 비슷한 룬인 선제공격이란 룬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룬에 가장 적합하고 찰떡인 챔프가 존재하게 되는데, 그 챔프가 바로 세나라는 챔프입니다. 기존의 세나 같은 경우에는 빙결이나 착취 룬트리를 통해서 플레이되고 있는 챔프 중 하나지만, 이 세나가 선제공격 룬을 들었을 때 그보다 성능을 낼 수 있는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세나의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죽은 적으로부터 생성되는 영혼을 흡수해 스택을 쌓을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영혼을 먹을 때마다 추가적인 골드를 획득할 수 있게 되고, 세나가 기존에 가던 템인 영혼의 낫과 선제공격 룬을 통해서 사 단 골드 수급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돈을 최단 시간 안에 벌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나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스택으로 인해서 데미지가 세지는 챔프입니다. 그리고 원거리에 사거리가 긴 챔프다 보니까 적을 쉽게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선제공격 쿨이 돌 때마다 딜교를 하게 되면 입힌 추가 피해의 칠십 퍼센트만큼 골드를 얻기 때문에 돈이 금방 쌓이게 돼서 코어템을 빨리 뽑을 수 있는 동시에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선제공격 세나 한번 플레이해보면서 장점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세나 같은 경우에는 기존 플레이 방식은 동일한데 다른 게 있다면 선제 공격을 들고 돈을 빨리 버는 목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오, 시작부터 두 개? 여기서 십육 원 먹었고 이십 원에 사 원. 이 정도면 벌써부터 골드로 완전 이득 봤죠? 앞에서 뭐해? 이러면 딜교 잘 해놔가지고 계속 압박해도 되겠다. 추가 칠 원. 이게 확실하게 세나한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세나는 패시브로 인해서 영혼도 주술 수 있고, 거기에 영혼의 낫으로 골드 수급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룬으로 인해서 골드를 얻을 수 있어가지고 사 단 골드 수급으로 인해서 코어템을 굉장히 빨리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유리하지만 상체가 터지는 건 국룰이다. 이건 이거 먹고 한 턴 집 갔다 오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킬 없이 오 분 만에 팔백 원을 벌었는데, 이게 딜이 세지면 세질수록 골드를 버는 양이 더 높아져가지고 가면 갈수록 돈을 벌기가 쉬운 장점이 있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골드 다시 또 팔백 원. 불쌍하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이런 bottom 라인전 거의 끝났는데? 거기에 돈이 거의 천팔백 원. 이러면 코어템 하나 뽑는 순간부터는 적 정글이 와도 템 차이로 인해서 역관광을 낼 수 있습니다. 진짜 이거 반반만 가더라도 너무 좋다.
잡고 싶은데? 아! 까비. 오히려 좋아. 풀교환. 너무 성급했지. 이젠 끌려도 안 죽는다고. 요거는 빠르게 민 다음에 딴 라인 가가지고 좀 더 영향력을 펼치도록 해볼게요. 우리 빼고는 거의 터져가지고 게임이 좀 힘들긴 해. 자, 그리고 이 세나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으로 월식을 뽑아주시고, 두 번째는 그림자 검, 세 번째는 밤의 끝자락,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추가적인 방관템 위주로 하나씩 뽑아가지고 평타 한 대 한 대마다 강한 세나를 만들어주시면 되고, 월식이 나온 시점부터는 월식의 패시브로 인해서 평큐로만 딜교해도 충분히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데미지와 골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이거 여기서 한번 대기해보자. 못 맞춰도 데미지가 너무 세죠? 이게 바로 뭐다? 코어템 차이. 샤코야 조금만 버텨줘. 우리 둘이 가고 있다. 나 데미지 겁나 세. 딱히 한 게 없는데 돈으로 딜 증가하는 모습이죠? 와, 이거 라이너인 불배를 그냥 이겨버리네. 이건 진짜 본섭 나오면 히트다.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자. 오, 이건 또 뭐야? 뭔진 모르겠지만 좀 깐지난다. 이거 좀 때려봐. 나 끌려도 안 죽는다고. 음, 수고해. 저 바론 쪽 한번 가보자.
잭스는 좀 무서워. 아, 근접 애들이 너무 많네. 또 오히려 좋아. 아, 잭스 제발. 얘만 없으면 돼, 얘만. 이러면 일단 살긴 했다. 세나는 진짜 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포지션을 진짜 잘 잡아야 됩니다. 어? 사 대 이야 이거. 합류 go go. 아니, 저기다 궁을 쓰면은 어떡해.
짜자잔.
야, 이거 뭐냐? 얘 뭔데 살아나? 저게 화학공학 드래곤 네 개 먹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이건 몰랐다. 내 정보에 없었어. 아니, 근데 한타가 이런 식으로 되면은 십 대 이잖아. 이거 게임 살짝 힘들겠는데? 자, 잘라먹기 굉장히 좋아. Can win. 여기서 장로 싸움 걸어야 돼. 이거 먹히면 진다. 아, 뺏겼어. 근데 한타를 이겼다고? 넌 죽었다. 세대 뭐야. 이거 조금만 빼봐. 오케이. 이거 잭스랑만 안 싸우면 무조건 이겨.